나를 표현할 수 있는 사자성어가 있습니까?
팔방미인.
팔방미인이 어떤 뜻인지.
여덟 개 방이 있을 만큼 예쁜 사람.
여덟 개의 방이 있는 예쁜 사람. 알겠습니다.
팔 일차입니다. 오늘은 여덟 팔입니다. 총 이 획이고 부수는 여덟 팔로 글자 전체가 부수입니다. 이런 걸 재부수 글자라고 합니다. 팔방미인 할 때 팔입니다. 팔방미인은 모든 방면에서 두루 뛰어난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방이 적군이야 할 때 사방은 동서남북을 말하는 것이고 팔방은 동서남북의 북동, 북서, 동남, 남서를 더해서 팔방이라고 합니다만 팔방미인 빼고는 딱히 쓰이지 않는 말입니다. 미인은 아름다울 미의 사람인입니다. 보통 여자분에게 사용하지만 팔방미인은 남자에게 써도 됩니다. 오늘은 여덟 팔을 공부해봤습니다. 팔방미인 할 때 팔이 여덟 팔입니다. 서유기에 나오는 저팔계의 팔도 여덟 팔입니다. 끝!